What the dog doing?
완전 대박이지. 어, 어, 완전이지. 우와.
언제른다? 언제른다?
No no no.
언제른다 했다. 진짜 언제른다.
No no no. No no.
야야야, 나 이거래. 야, 야, 너, 너 그 항공에서 찍은 거 봤어? 필요 없고. 아니 이거 진짜.
아, 눈이 잠깐, 눈이 따로 노는데?
눈이 얘 짝짝이야.
따로 노는데? 정말?
아니 근데 이게 레전드고.
중국 중국 인플루언서.
어, 나 주사기 먹방 해야 될 것 같아.
중국 인플루언서.
중국 인플루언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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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니 개처 될걸?
진짜로?
사촌 누나 아니야?
사촌 누나요? <laughs> 네가 그렇게 말했잖아, 사갈.
아, 쉽지 않다. 어떡하지?
목소리 갈수록 목소리 이렇게 만들어야 돼. 어이가 없다.
마지막 계단 오르기. 아, 아. 애수, 애수. 너무 추워요. 애수. 코트, 코트, 코트 커플. 코카, 코카, 코카.
한 번쯤은 읽어주라고.
고마워.
자, 좀 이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택 마지막.
안녕, 저도 어택.
어.
알로.
나 이거 출연하는 거야? 응, 출연하는 거야.
안녕. 졸업 축하해! 나 졸업이야, 졸업이라고. 졸업이라.
안녕. 정교회장, 정교회장. 이따 내가
이제 나
네?
아니, 아니 안 찍냐며.
셋 중에서 이제 출석 인정으로 체험학습하고 더 커야 돼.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어? 누구한테
어, 수아는 끼가 진짜 많아요. 내가 봤을 때. 끼가 많은데 그 끼를 친구들과 나눔을 잘하고 예쁜 마음으로 밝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축하해. 네.
구월이나 시월에 기억나시나요? 네. 이 학기 시작할 때 얘들아 너희가 졸업식 날 갔을 때 너희들의 그 삼 학년 사 반 친구들아.
어, 씨. 내가 주워줄게. 고마워. 아니 여기 계속 나와. 갈비뼈. 아, 씨. 아, 목 아파. 아니 하루 빨리 하루 홍보해 빨리. 아니 망할 거.
오, 이쁘게 나온다, 이쁘게.
나 중졸이야, 얘들아.
나도야.
안녕하세요. 나 딱히 없어.
안녕하세요.
그리고 십팔 번.
나도 나도 영상 들고 있어. 졸업이야.
Happy graduation.
와우.
야, 너 진짜 너 울 거야?
아니, 안 울 건데?
컨트롤 할 수 있잖아.
컨트롤 할 수 있지. 근데 나 안 울 거야.
아, 근데 나는 아니 그게 자동으로 슬퍼지는 거 뭔지 알아?
어, 맞아.
자동으로 막 눈물이 고여.
슬퍼져. 인사해줘, 인사. 아, 또 싫어? 오, 오. 사람 꽤 많아.
어? 어? 아, 야, 진짜 이러지 말자.
어린 햇살 아래서 뛰어놀 뻔했었던
아야, 아닌 것 같아. 잘 보여?
안 보여.
같은
우리 반, 우리 반, 우리
음, 음, 음. 반짝이던 네 둘은 혼자서 숨겼던 향한 마음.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네가 무엇을 원하든 날 비춰주는 건 너야, 너야, 그게 너야. 가끔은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널 누르고 있을 때면 그럴 때 내 앞에 던져놓고 가도 돼.
나 비장이.
울지마 괜찮아. 언제나 난 네 옆에 있어. 넌 부서질 것만 같아. 조심스레 내게 꼭 할 말이 있어. You are my starlight, you are my sunshine.
때로는 숨이 차올라도 때로는 다리가 후들.
사진 찍고 올게요. 오늘
아니, 정해서 보는 거야?
여보세요? 추워서 앞에 다 잠궜어요.
춥노.
저번 브이로그 때 샀던 장갑도 꼈어요.
아빠가 주셨다며. 나 아빠가 주셨.
맞아.
칠십 초 남았다.
아니? 아, 아니네.
아, 아니는 왜 나온 거야?
야, 이 새끼들아. 아이고, 아이고.
쉽지 않다. 쉽지 않다.
근데 살아 움직이는 게 달고 어, 껍질을 까서?
어. 근데 껍질을 깐다는 게 남이 깐 게 아니라 스스로 깨고 나와. 맞아, 근데 맞아. 틀린 말은 아니잖아.
참새?
아니, 꺼져.
참새가 뭔 상관이야?
아니, 알을 깨고 나오잖아.
참새를 네가?
너가 아.
모르냐?
다리가 있어? 어, 잠깐만, 얘 다리 없는 것 같아.
있어. 다리?
다리 안 보여. 내가 봤던 애들 중에서 다리 안 보여.
네, 지금 내 관점에서 보면 다리가 안 보여. 어, 안 보여, 안 보여.
언니 억까하지 마.
장애야, 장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여, 보여. 다리 보여, 다리 보여.
내가 봤던 애들 다 장애였는데.
이름 뭔데?
브이로그야 이거.
지금 삼 캐릭터 육진들이야.
여기 찾아가지고 이렇게 두 번 누르고만 해야 돼. 그거 귀찮아. 그냥 그 시간 기다리는 거 뛰지 않아도 그냥 그냥 평상시에도 플레이리스트만 이렇게 해놓고 딱 듣다가 아, 이 노래 말고 다음 노래 듣고 싶은데 근데 이건 비슷하죠. 요거 일 번 올리겠습니다.